트레이너 여러분 안녕하세요. 문기범입니다. 회원의 몸이 왜 바뀌지 않을까 고민해 보셨죠? 혹은 정체기가 와서 더 이상 변화가 안 생기는 경우 겪어보셨죠? 이제는 그러실 필요가 없습니다. 딱 1시간, 딱 1시간이면 됩니다. 제가 준비한 이 강의만 들으시면 회원님들의 변화가 안 생겨서 얼굴이 붉어지는 일 이제는 없을 겁니다. 근무 중간중간 혹은 식사 시간 틈틈이 간단하게만 보시면 자연스럽게 웨이트의 원리를 습득할 수가 있어요. 선생님들 지금 본인이 나는 초보자 정도는 아니지 다 뗐지 하면서 또는 나는 다 아는 걸 거야 하고 그냥 넘어가실 수 있어요. 그러지 마세요. 제 강의를 보시면 아차 이런 것도 있었어? 하시는 거 분명 있으실 겁니다. 트레이닝의 기초부터 필수 용어까지 애매하게 알고 있는 지식들 제가 딱 1시간으로 정확하게 잡아드립니다. 이번에 진짜 열심히 준비한 자료입니다. 그리고 돈 한 푼 안 받고 이파마스터에서 무료로 제공하니까 고민하지 말고 지금 당장 들어오세요.